너무 정직하게 선곡만 하신다. 아. 뭐? 야! 오, 아이돌 의상, 아이돌 얼굴. 이게 아이돌이야? 남캐는 뭔가 이게 당신의 뮤즈. 목이 확실히 길긴 하네. 오, 근데 아바타는 뭐 나쁘진 않네요. 뭐야 이거? 내 맘엔 내가 있어. 이거 화는 좀 약간 땡기긴 하네. 환수사 변시 스킨. 우와. 아, 근데 모르겠다. 이런 애가 갑자기 어퍼컷 날리고 하는데 막 데미지 몇십억씩 뜨면은 그건 그거대로 약간 혐오인데? Demonic 변신. 바니걸이야? WWE 레슬러야? <laughs> 니들 WWE 좋아하잖아. 다 그런 건가? 스카우터. 와, 야 이거는 야 멋있다. 블래스트 이것도 이쁘네. 아니 왜 이상하다? <laughs> 뭐야, 나 왜 명조로 켰어? 아, 나 이게 뭐한 줄 알고 내가 게임상 눌렀어? 아니 바보. 신규 헤어요? 이번에 나온 게 이거야? 오, 이거는 약간 파돌리기 송에 나오는 그 친구 생각나가지고 도저히 못하겠다. 이걸로 해야겠다. 인게임 보자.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 대기 중.
오, 야 그러면 이제 비녀 안 껴도 되겠다. 비녀를 껴도 이쁘다고? 오, 아니요? 똥이 두 개인데? 나 너무 당연히 여기에 비녀가 꽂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다른 개념이네. 이게 진짜 새롭네 이거? 우와! 5700이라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돌 의상, 아이돌 화한, 아이돌 의상 선택 상자 87,000원, 미스틱 아이돌 세트 90,000원이라고? 9만 골이 들어온다는 거야? 33,000원에? 대충 5,700이라고 가정하고. 뭐야 이거 잠깐만. 아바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스포티 아이돌 의상이 제일 예쁘다고? 오. 야 근데 이러고만 다녀도 이쁘긴 하다. <laughs> 아 이거 왜 내 취향이지? 어디서 보는 거지? 어 이거 여긴갑다. 아, 뭐 살까? 뭉이, 콩이, 귤이. 하얀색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그냥? 아니 근데 이거 혹시 초각성하고 각성했을 때도 이 느낌으로 나오나요? 기본으로 저기야. 근데 로아 BM을 원하면은 스킬 같은 거 좀 스킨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약간 페오에처럼. 근데 그런 걸 하려면 일단 근본적으로 패치를 좀 해줘야지. 안 쓰는 스킬도 좀 쓰게끔. 배마 초각성 스킬을 썼는데 막 후구 두 마리가 서 있다고? 아니 그건 좀 너무 기괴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일단 슬레이어 중단일 맞춰보자. 검색. 중단일이 이 정도라고? 그러면 잠깐만, 1년만 된 거 사가 나 지금 가루가 몇 개 있지? 2900개? 자, 준비됐어요. 일단 83짜리 먹은 거네. 돌려봐. 아, 오, 무공상 뭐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직이야. 메인 디시 남았어. 아, 이거야 이거야. 간다. 아, 그냥 껴. 자, 한번 해보자. 야금술 이거 사는 게 이득이라 그랬었지? 이것만 넣지 뭐. <gasps> 슛. 오, 나다! 재학이 형, 우리 선돌이가 돌아왔어요. 우리 선돌이 보듬어줘. 그렇지. 야, 대성공 왜 이렇게 잘 떠? 그렇지. 일반 단계에서 대성공 너무 좋고. 그렇지. 왜 이래? 왜 이래? 어. 아, 여기서 곱하기 2에다 또 갈라투르까지? 아니, 무기에서 이렇게 날먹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기는 해. 날먹쇼! 어, 뭐야? 이야, 오늘 왜 이래? 아, 정도 왜 이래? 장난. 오셨군요. 그렇지. 잠깐만, 좀만 더 까야겠는데? 아, 정아! 왜 그러니, 정아! 오케이. 잠깐만. 이러면은 나 너무 많이 깠나, 이거? 재료 좀 과하게 깐 거. 아니, 왜 이렇게 잘 돼? 아니 이게 무슨 남는다고 발언해버리니까요. 바로 조트상을 줘버리네. 뭐야! 왜 갑자기 대성. 오! 아싸, 쌀먹 나이다! 좋다. 오? 아니, 진짜 재료 남겠는데, 이거? 대성공 갈라투르 망치 플러스 1 let's go! 나이다! 대성공 겔라르. 아, 근데 대성공 겔라르는 좀 맛없는데. 더 맛있는 걸 주세요. 정말 아니면 돼. 정말 아니면 된다. 가자! 아니, 이 세상에 flag는 존재하나 봐. 진짜. 아, 성공까지 떠버렸어. 아, 안돼. 성공 겔라르 살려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성공 가자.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안되겠다. 여기서 이제 곱하기 2에 딱 갈라투르 뜨면서 이제 혼내줍시다. 슛. 아니, 이건 써야 돼. 이건 써야 돼. 끝내야 돼. 아, 다행이다. 오, 뭐야. 시작부터 5% 뭔데? 대성공. 아, 슛. 아, 아, 왜 이래? 왜 이래? 대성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갈라투르 뜰 때 됐잖아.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 뜬다. 이번에 곱하기 let's go. 한 번 더 슛! 아, 아니 왜 지금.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아, 이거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써서 붙이면 이득인데 안 붙으면은 쓰자. 오? 오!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정님. 캬! 아니 아까 밑에서 두 부인은 잘 됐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평균이기 당하나? 아, 아니 진짜 성공 뭐지? 아니 2연속. 제발. 아, 대성공 겔라르? 오케이. <gasps> 이걸 왜 넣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정 좀 그만 뜨라고. 아니, 와! 와! 진짜 몇 번이 성공이 뜨는 거야. 5개만 더 사. 가오 5번만 보고 끝내자. 너무 정직하게 성공만 하신다. 아.
재료가 남겠는걸?
나 풀악셀 맞아가지고 리액션 참고 있는 거야, 제발. 자, 이거 장난이지? 몰카지 이거. 어? 야! 7대3이라고! 몇 번이 성공이 뜨는 거야? 와! 말이 안 돼! 아, 정씨. 아니, 정이 몇 번이 나오는 거야 지금 도대체. 액땜 가나? 오, 액땜 가나? 아. 와! 아니 진짜 소름 돋네 이거. 끝내. 갈라투르. 야! 뭐야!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이제 더 튀어나. 이런 씨. 적금 까가지고 악세 맞춰야겠다. 6만 골만 있으면은 뭐. 나에게 꿈과 희망이 있기를. 첫 번째 슛, 두 번째 슛, 세 번째 슛, 네 번째 슛. 어이씨, 다섯 번째. 아, 괜찮아, 아직 5번 남았다. 진짜 리퍼야, 너 진짜 개망했잖아. 어? 골드? 뭐야, 5,900이야. 뭐야, 왜 이래? 어, 6,000골 찍었어.
오! 나이스! 중중! 나다! 중중 나다! 얼마야 이거? 와, 16만? 15만. 15만, 15만. 왜냐면 거래 수 때문에 좀 내려치긴 해야 돼. 이거 해도 이득이야. 어? 설마. 그래서 하나 더 뜨나? 무공중? 아, 슛. 아, 까비. 지피니까 시왁. 중! 그러면 차라리 여기서 지피상! 3레벨을 찍어야 되는 거였나? 제발! 붙어야 돼! 붙어줘! 안 돼! 그만! 야, 이씨. 아, 제발, 제발. 나! 아, 나 진짜 영끌이네, 미친. 뭐야! 아, 나 더보기 안 한다. 아, 머리 뜨거워지는 것 봐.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